자, 우리 쏠리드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노빠꾸 주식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쏠리드가 지금 현재 이렇게 육 퍼센트가량의 자, 이런 주가의 상승세를 지금 딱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지금 이 쏠리드라는 종목 아까까지만 하더라도요, 이제 순식간에 이십오 퍼센트까지의 주가의 급등세를 이렇게 보여줬던 종목입니다. 자, 이제 분봉으로 딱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제 딱 장이 개장하자마자 이렇게 크게 한번 상승이 나왔다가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매물대에 부딪히면서 주가가 윗꼬리를 길게 만들고, 그러면서 지금 주가의 상승폭이 살짝 둔화되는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쏠리드가 이렇게 큰 상승을 보여줬던 데에는 주말에 나왔던 이슈가 굉장히 컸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면 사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어제 나왔던 뉴스인데, 자, 이제 저궤도 통신위성 개발 주관 기관에 자, 지금 쏠리드 그리고 이제 한국항공우주 같은 이런 회사들이 선정이 됐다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와주게 되면서요. 아, 이거는 그럼 실제로 앞으로 이제 저궤도 통신위성 관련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통신 장비는 쏠리드께 무조건 사용이 될 수밖에 없겠구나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쏠리드라는 회사, 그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수혜를 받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쏠리드라는 종목이 지금 이런 이슈로 인해서 앞으로 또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 그에 따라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이 종목을 매매를 해야 되나, 요거에 대해서 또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여러분들 정말 큰 힘이 나니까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쏠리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선은 이제 이 저궤도 통신 위성이라는 게 여러분들 왜 중요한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고 있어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전 세계는 어떠한 시대로 이제 바뀌어가고 있는 상황입니까? 바로 이제 우리가 맨날 얘기하는 이 에이아이 시대로 지금 바뀌어가고 있는 이런 에이아이 혁명의 시대예요. 그쵸? 자, 근데 이 에이아이라는 거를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되냐면은, 어찌됐든 내가 에이아이 서비스를 사용을 하고 싶어. 그럼 우리가 이제 얘기하는 뭐 에이아이 비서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완전 자율주행 차량의 이런 서비스까지도 이용을 할 수 있어야지만 우리가 에이아이를 모두 다 이용을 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테슬라에서 완전 자율주행 차량을 만들었어요. 근데 이 차량을 우리가 저기 영국에서 운전을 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미국에서 데이터를 이제 쏘아줘가지고 영국에서 이 데이터를 받아서 사용한다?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지금 이 구글 지도로 딱 보면 이제 이해가 될 건데 지구본을 가져왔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들 지구가 딱 이렇게 있는 거고, 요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이런들 요 정도의 위성망을 우리가 딱 설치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자, 여기 여러분들 미국에서 이렇게 어 뭐냐 사용하고 있는 인터넷 데이터를요, 요 아프리카에서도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냐? 이 인공위성이 이 지구를 전체적으로 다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느 지역에 있어도 그 인공위성에서 이 데이터를 받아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요것, 요거를 우리가 식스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앞으로 나와주는 에이아이 시대에서 식스지 데이터는 무조건 필요한 데이터 전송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지구를 전체적으로 둘러싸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뭐 태평양이나 뭐 대서양, 인도양 이런 데 있어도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인터넷을 모두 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도래하는 걸 우리가 에이아이 시대라고 합니다. 그만큼 저궤도 통신 위성이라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 벌써 여러분들 테슬라의 아, 그 뭐냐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X라는 통을 어 뭐냐 회사를 통해서 지금 스타링크를 엄청나게 많이 쏘아올리고 있는 이런 모습들을 지금 현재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실제로 이제 그 인터넷을 이용을 해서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인터넷을 사용을 해서 항로를 찾았다라는 이런 얘기가 들려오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저궤도 통신 위성이라는 게 지금 벌써 미국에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 또한 여러분들 뒤처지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궤도 통신 위성을 이제 어 개발하는 이런 주관 기관들을 우리나라에서 이제 선정을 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이제 쏠리드가 선정이 된다라는 거는 어찌됐든 이제 그러면 인공위성에서 쌓아 올리는 자 이런 아, 쏘아 내려주는 그런 지금 통신 속도 그리고 이제 통신 데이터를 이제 받아줄 수 있는 장비가 필요한데 거기에 쏠리드의 장비가 여러분들 사용이 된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 앞으로 쏠리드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얼마나 많이 늘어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겠죠. 자, 그러면 지금 이 쏠리드라는 종목 앞으로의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또 움직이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우리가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도 같이 분석을 해보면서 쏠리드 이 종목도 같이 분석을 해볼 필요가 있을 텐데, 자, 지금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 양대 시장을 모두 다 보시게 되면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또 돌려 세워지고 있다라는 걸 딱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요 우하향 추세가 확실하게 딱 돌파가 되면서 자, 지금 현재 여기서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을 잡아주고 있는 상황에서는요, 당연히 매도세와 매수세의 충돌이 많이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시장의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지게 되고요. 자, 이렇게 시장의 변동성이 커질 때는 자연스럽게 수급의 움직임이 빨라지는 자, 이런 장세가 펼쳐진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수급이 빠르게 움직일 때는 당연히 우리가 시장을 하루 종일 쳐다보면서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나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렇게 하루 종일 시장을 거의 못 보신단 말이에요. 자, 근데 저는 하루 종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하루 종일 이렇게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적어도 제 채널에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조금이나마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도움을 받아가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제 텔레그램방에서 꾸준하게 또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게 제가 실제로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이고요. 자, 보시다시피 오늘 날짜 여러분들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우리 시청자분들 다 승인을 시켜드리고 있어요.
자, 제가 뭐 오늘뿐만 아니라 주말에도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그럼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제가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라는 걸 딱 확인을 해보시면, 자, 보시다시피 사월 이십팔일 제가 요 인바이오젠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여덟 시 사십구 분에 여러분에게 메시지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과연 요 인바이오젠이라는 종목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여러분들 살펴보시면요. 장 초반에 마이너스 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었던 종목이 이렇게 장중에 상한가를 딱 달성을 해주면서요. 자, 이렇게 오늘 또 하루 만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자, 이런 매매를 하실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정말 단시간에 이렇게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었던 건데, 여러분들께서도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와 계시면 이런 종목들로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인바이오젠 같은 이런 단타 종목을 매일 아침마다 꾸준하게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걸어놓고 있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걸어놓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됩니다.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들 광고니까 요거 신경 쓰지 마시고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라는 버튼을 누르시면요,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되고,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어, 이렇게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건데요. 제가 보내드리는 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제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하는지가 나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열한 시 십육 분에 정광진님께서 또 입장 요청을 주셨고요. 자, 제가 이런 분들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드리고 있죠. 그룹에 추가를 눌렀을 때 정광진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뜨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도 이제 이 텔레그램방에 어, 다 입장 요청을 하시면, 자, 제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다 승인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빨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런 종목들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를 당장에 좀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 계시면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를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인터넷 창 위쪽에 있는 건 여러분의 광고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눌러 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건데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노빠꾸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노빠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그럼 다시 쏠리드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지금 이 쏠리드라는 종목 앞으로 이제 주가가 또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이런 실적에 대한 모멘텀이 분명히 뒷받침이 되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 회사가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오게 될 영업이익의 컨센이 사백억이고요. 자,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무려 육백억까지도 성장을 할 것이다 라는 컨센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통신 장비라는 게, 자, 지금 다가오는 에이아이 시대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지금 산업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그럼 이런 회사들은 성장 산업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열다섯 배에서 이십 배 정도의 멀티플을 준다라고 생각을 하면, 자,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에 나와주는 영업이익만 가지고도 어떻게 된다? 대략적으로 연말 시가총액이 육천억에서 팔천억까지도 올라가야 되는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근데 지금 이 회사의 시가총액이 이제서야 사천삼백억이니까 아직까지도 주가가 오십에서 이제 뭐 백 퍼센트, 그러니까 두 배까지 올라갈 이런 upside가 남아있는 거다라고도 우리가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쏠리드라는 종목을 딱 봤을 때 우선은 이제 오늘 나와주는 이런 긴 장대 양봉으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긴 했지만 거래량이 살짝 아쉬워요. 자, 그렇다는 건 여기서 이 거래량으로 한 번에 여기를 뚫고 이제 주가가 올라간다는 뜻이 아니고 우선 앞에는 매물 정도만 소화를 시킨 이후에 눌림목을 주고 그 다음에 또다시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걸로 우리가 생각을 해 봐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쏠리드라는 종목, 아, 그럼 이 다음에 내가 이 눌림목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것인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 이 쏠리드라는 종목, 이 다음에 우리가 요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기 위해 제가 이렇게 쏠리드라는 종목의 요 분석 자료 하나 또 만들어서 가지고 와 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쏠리드의 분석 자료가 여러분들 그러면 어떤 거냐면, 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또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분석 자료가 되겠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요 쏠리드의 분석 자료가 지금 어떤 거냐면, 자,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요 저점을 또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자, 이러한 저점 매수 타점과, 자, 매수하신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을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시고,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면 되는 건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 쏠리드라는 종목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분들이 계셔도요. 자, 이 분석 자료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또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쏠리드의 분석 자료 좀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 반드시 꼭 좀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항상 링크를 달아놓고 있습니다. 자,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이렇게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요. 자, 인터넷 창 여러분들 요거 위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아래쪽에 목적지로 계속이라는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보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솔리드라고 딱 이렇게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솔리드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자, 요번에 이 솔리드의 분석 자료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수익 낼 수 있는 매매 꼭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솔리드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시장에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 가면서, 자, 지금 이 시장의 난이도가 상당히 좀 높아져 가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럴 때 여러분들께서 이 시장을 어떤 식으로 좀 대처를 해 나가야 되는 건지 제가 요거 하나만 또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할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세요. 요즘같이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여러분들께서 딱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요. 자, 정말 이렇게 기회가 왔을 때 잡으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다? 자, 지금 여러분들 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자, 이런 지금 수급들이 정치 테마주로 몰리고 있다라는 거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요번에 조기 대선이 유월 삼일로 딱 결정이 되면서 이 정치 테마주들 분명히 한 달 안에 정말 큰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자, 이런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정치 테마주들을 여러분들이 찾아보시고 매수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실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종목 하나 찾아왔습니다. 보시면요. 자, 제가 찾아놓은 요 종목은 요번에 그 대선 후보 중 한 명과 자, 지금 현재 대학 동문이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회사의 임원으로 지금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분명히 정치 테마주를 엮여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시가총액이 오백억대로 상당히 좀 가벼운 자, 그런 위치에 있고요. 지금 주가의 위치가 바닥권에 있기 때문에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굉장히 큰 상승이 나오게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여러분들 그 세력들의 삼 년 동안의 물량 매집이 진행이 되면서 자, 이제 상승에 임박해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이 종목을 여러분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또 이렇게 역대급의 실적을 냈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역대급 실적을 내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것이다 라는 이런 지금 컨셉이 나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우량한 회사이기 때문에 실적에 대한 모멘텀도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 회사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삼 년 동안 이제 세력들의 물량을 이렇게 매집을 진행을 해놓고, 자, 최근에 주가의 위치가 요렇게 올라오면서 이제 딱 출발 직전에 있는 종목이다라는 걸 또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자, 이렇게 앞으로 이제 주가가 정말 어, 단기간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주가의 위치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이 종목을 빨리 어, 이렇게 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종목이 뭔지 좀 빨리 잘 받아가서 요번에 정말 핫한 이런 정치 테마주들 하나 빨리 잡아서 정말 요번에 세 배, 다섯 배까지 올라가는 이러한 어, 수익을 한번 꼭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항상 링크를 올려놓습니다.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하시면 자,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 혹은 인터넷 창으로 딱 연결이 될 건데, 자, 인터넷 창으로 연결이 됐을 때 위쪽에 있는 건 광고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목적지로 계속이란 버튼을 여러분들이 눌러 보시면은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어, 찾아놓은 정말 크게 대시세를 볼 수 있는 이런 정치 테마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공유를 드려보려고 하니까요. 자, 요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잘 받아가셔서 여러분들께서 확실하게 또 수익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꼭 좀 진행 한번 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요, 딱 요 정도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